안녕하세요. 지금 총회의 새 문화를 만드는 총회 전문가 총회 원스탑입니다. 혹시 집합 건물을 소유하고 계시거나 임차 중이시라면 관리규약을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관리규약이 없다면 관리에 큰 어려움과 불편함이 있을 텐데요. 집합건물 관리규약이란? 상업용 집합건물의 관리규약이란 상가나 오피스텔, 생활숙박시설, 지식산업센터 등을 관리하는 기준을 규정한 규약입니다. 집합건물 관리규약은 건물을 효율적으로 관리 및 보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관리규약에는 규약의 목적과 적용 범위를 포함하여 관리 책임과 권한, 유지 및 보수에 관한 규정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집합건물 관리규약이 없다면 공용 부분을 사용 및 관리하는 데 있어 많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며 추후 분쟁 소지도 있습니다. 집합건물 관리규약 제정 방식. 관리규약의 제정이 필요하다면 관리단집회를 통해 구분소유자 동의를 확보해 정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현행 집합건물법에 명시되어 있는 관리단집회 관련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관리단집회나 규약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우선 관리단집회를 개최하기 전에는 적법한 소집통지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관리단집회 개최 전이라고 간과하기 쉽지만 이 소집통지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렵게 개최한 관리단집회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집합건물 관리규약을 안건으로 한 관리단집회를 개최한다면 개최 전 관리규약이 반드시 배부되어야 하며 모든 구분 소유자에게 소집통지가 이뤄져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만일 관리인이 아닌 구분 소유자들이 관리단집회 개최를 원한다면 위 소집통지 절차 이전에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의 동의표를 얻어야 관리단집회 개최가 가능합니다. 관리규약은 집합건물법과 다르게 만들어도 되나요? 집합건물법에서는 규약으로 정하거나 바꿀 수 없는 강행규정과 규약으로 정할 수 있는 임의규정을 두었습니다. 임의규정은 경우에 따라 각 집합건물에 맞게 정하거나 변경될 수도 있지만 강행규약에 반한 관리규약을 제정한다면 해당 규약은 무효입니다. 관리규약의 설정 변경 및 폐지는 관리단집회에서 구분 소유자의 4분의 3 이상, 의결권의 4분의 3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4분의 3이라는 정족수를 채우기란 실제로 매우 힘듭니다. 또한 집합건물 내에서도 각 구분 소유자의 보유 면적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의결권 계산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총회 원스탑과 함께라면 간편합니다. 총회 원스탑은 등기부등본 대량 발급 및 정리부터 전자투표 및 전자서명, 의결 정족수 계산까지 관리단집회의 절차를 빠르고 간편하게 해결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관리단집회를 처음 개최할 경우 절차와 조건들이 복잡하여 어려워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럴 때에는 총회 원스탑을 이용하여 낭비되는 시간과 비용을 줄여보면 어떨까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총회는 총회 원스탑과 함께해야 성공합니다.